자, 구원받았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 구원받았으면 기뻐해야죠. 그렇죠? 예, 기쁘십니까? 옆에 분에게 물어봅시다. 기쁘십니까? 예, 구원받았는데 안 기뻐한다는 게 문제인 거죠. 물어봐요. 아, 왜 이렇게 얼굴이 인상이 안 좋으세요? 요즘 안 좋은 일이 많은가? 아, 뭐 좋은 일이 뭐가 있겠어요? 교회 다니는데, 우리는 구원받았는데 좋은 일이 없어요? 구원으로 기뻐해야 되는데 이걸 잃어버린 거예요. 구원의 감격을, 구원의 은혜를. 구원의 시작은 뭐로부터 시작되냐면 기쁨으로부터 시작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대부분 신자들은 구원을 놀랍게도 실생활에 적용할 줄 모르는 거예요. 구원은 구원이고 내 삶은 내 삶인 거죠. 근데 현재 보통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구원의 힘으로 살지 않아요. 뭐로 사는가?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자기 힘으로 살아요. 그래서 아프고 힘들면 어떻게 해요? 고생하는 거죠. 고생스럽겠죠. 병원을 찾아야 되고 약을 찾아야 되고 민간요법을 찾고 뭐 그것들이 일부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내 안에 구원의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려고 노력하지 않는 거죠. 그리고 그 구원의 능력이 발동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것이 작동되지 않으니 얼마나 구원과 별개의 삶을 살고 있는 우리의 삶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자, 옆에 분에게 이야기해 봅시다. 나는 이미 구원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현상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구원의 감격이거든요. 그럼 기쁨 가운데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기쁜 생각으로 이제 구원 좀 옆에 분에게 이야기합시다. 나 구원 받았습니다. 당신도 구원 받았습니다. 우리 모두 구원 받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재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 뭐 그 문제가 되겠습니까? 오늘 죽어도 천국 가는데, 구원 받았는데 문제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근데 오늘 죽으면 천국 갈지 몰라. 불확실해. 내 삶의 구원의 지금 현재 구원의 삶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거죠. 오늘 내가 구원받았다는 걸 적용하지 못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죽음 이후의 일이라고 생각하니 현재 내가 살아나가는 삶의 어려움을 대할 때, 문제점을 대할 때 그걸 극복할 힘이 그에게 없는 거죠. 그러니까 방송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매스컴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웃음 치료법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억지로라도 노래하래요. 억지로라도 어떻게 해요? 웃으래요. 그리고 밝게 그렇게 사는 사람은 암에 대한 저항력이 높기에 무조건 웃으라라고 치료법을 얘기합니다. 그러면 긍정적 신체 변화를 일으켜서 통증이 감소되고 그리고 스트레스가 완화가 되고 삶의 만족도가 증진됩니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럴까요? 그렇대요. 한번 웃어보세요. 옆에 분에게 하하하 한번 웃어보세요. 네.
아마 제가 지금 1시간 동안 여러분한테 하하하하 막 계속 웃으라고 이야기하면 웃을 수 있을 거예요, 억지로. 예? 근데 어떻게 돌아가면서 아, 힘들어 죽겠네, 웃으라고 해가지고. 그리고 그 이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누가 시키면 억지로는 할 수 있는데 이게 24시간 내내 웃고 있으면 미친 사람이라고 그러지. 그렇죠? 이게 정상적으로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없는 겁니다. 늘 웃을 수 있다면 아마 병 걸릴 사람이 아무도 없었겠죠. 근데 억지로 그냥 한없이 계속 웃어대는 건 불가능해요. 힘듭니다. 왜냐하면 근본적으로 기뻐할 힘이 우리에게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도 이야기하죠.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사도 바울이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는 늘 기뻐해야 할 사명을 맡은 사람입니다. 옆에 분에게 얘기해 주세요. 기뻐하십시오. 그냥 기뻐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항상, 옆에 분에 다시 항상 기뻐하십시오. 예. 자, 우리는 하나님 명령하셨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말씀드렸잖아, 아까도요. 억지로라도 웃으라고 했는데 <laughs> 그러기 쉽지 않다고. 예. 누가 정말 강압적으로 가다 놓고 웃으라고 막 웃기고 막 간지럽히고 해도 어느 정도 지나면 어떡합니까? 못해요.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기쁨의 근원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기쁨의 근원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는 거예요. 그분을 믿을 때, 그분을 의지할 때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수시로 우리는 해야 할 일이 있는 거예요. 그 일을 위해서 뭘 해야 되냐면 내가 예수 믿는 사람임을 일깨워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힘이고 나의 능력이고 나의 기쁨이 됨을 일깨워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떡합니까? 그 안에서 그 기쁨이 내게 용기가 되고 구원이 능력이 되고 힘을 얻게 되는 줄 믿습니다. 이 구원의 힘은 정말 대단합니다. 왜냐하면 구원의 힘을 얻었을 때 우리는 놀랍게도 감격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거예요. 그 구원의 능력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할 수 있어요. 그 구원의 능력 때문에 우리는 강한, 할 수 있다라고 하는, 내가 내게 능력 주신 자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강한 의지도 나오게 됩니다. 그 놀랍게도 세상에 주는 기쁨과 달리 진정한 기쁨이 그 안에서 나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자, 바라기는 우리 신촌은혜로운교회 성도 모든 분들이 정말 구원의 이 기쁨을 다 소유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